네, 안녕하세요. 세움디자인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예쁜 농막, 폴딩도어 설치되어 있는 농막을 하나 촬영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 전면에 보이는 이 폴딩도어 이 농막입니다. 36 사이즈죠. 농막 규격에 맞는 사이즈입니다. 전면에는 metal siding으로 요즘에 신형 자재로 해서 스타벅스에서 유행하는 그런 자재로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전면에 좌측면도 마찬가지고요. 좌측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우측면도 마찬가지고, 배면도 뒤편도 똑같이 그 metal siding 우드톤과 <clears throat> 검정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는 이렇게 튼튼한 이 철골 구조 150 두께로, 150 폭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요즘에 농막들이 좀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아주 신소재로 해서 metal siding, 우드톤과 블랙톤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면에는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면을 개방을 하게 되면 완전히 오픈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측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내부로 들어가서 보시면 <clears throat> 우측면에는 이 아트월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반대편을 보시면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싱크대 쪽에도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아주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부장을 하게 되면 답답한 감이 있어서 이렇게 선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 이제 예쁜 장식도 할 수 있고, 또 나름대로 예쁜 그릇도 좀 올려놓을 수 있고 그런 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부장에는 보면은 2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싱크볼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건조대도 있고요. 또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내부에는 그 마그네슘 보드로 대리석 무늬 나는 이렇게 벽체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큼지막한 50리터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천정에는 습기를 좀 빨아들일 수 있는 편백 누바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은 깔끔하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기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예쁜 거울장 수건장이 이렇게 거울에 붙어 있는 것처럼 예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반대편을 보시면 이렇게 아트 월이 있죠. Art wall. TV 설치도 하고 저 왼쪽에다 에어컨 설치하고 이렇게 예쁘게 내부도 장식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은 이제 모노륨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노륨. 그 다음에 전기 온돌 판넬이 시공되어 있고요. 또 뒤에 창도 그 이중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유리. 예, 그리고 단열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는 이중 유리가 되어 있고요. 페아유리라고 하죠. 페아유리. 그 다음에 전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폴딩 도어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폴딩 도어. 그래서 폴딩 도어를 한번 열어서 한번 개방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우측으로 폴딩 도어가 활짝 열려 있죠. 우측으로 폴딩 도어 활짝 열려서 가족들, 친지들 오셔서 밖에서 고기도 구워서 먹고 또 차도 한잔 하실 수 있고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요즘에 이 고급 소재로 또 이렇게 주름 방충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모기라든가 벌레라든가 이런 게 들어오지 말라고 주름 방충망, 미세 방충망이라고 하죠. 이렇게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매립 등으로 해서 깔끔하고 심플하죠. 그 다음에 우측 벽은 이렇게 무드 조명을 넣어서 무드 등이 이렇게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정말 한결같이 정말 깔끔하고 심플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이 모델을 오늘 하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에 경기도 참 어렵고 또 굉장히 사정들도 안 좋은데 또 비싼 농막을 이렇게 준비하시기가 참 어려우리라 생각하고, 이 제품은 1500에 판매를 해야 하는 제품인데 할인해서 1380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가성비 좋고 심플하고 예쁜 이런 농막들이 아주 선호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제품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제품으로 판단을 하고 또 이 제품이 많이 팔려나갔는데 하여튼 뭐 가성비 좋고 심플하고 아주 예쁜 농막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움 디자인 하우징에서 농막 제품도 판매를 하지만 뭐 전원주택, 모듈주택, 세컨하우스 이런 제품도 많이 만들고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농막이든 뭐 전원주택이든 세컨하우스든 요즘에 인허가 사항도 여러 가지가 복잡한데 새로 이렇게 하실 분들이 이것저것 다 하시려면 상당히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세움 디자인 하우징에서는 인허가부터 준공, 입주하기까지 원스톱으로 모든 과정을 다 절차를 밟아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움 디자인 하우징을 그동안에 많이 이용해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또 신상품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제품을 오늘 소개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